안녕하세요. 함께하는 물생활 플가입니다. 예, 오늘 명절이에요. 어떻게 명절 잘 보내고 계십니까? 예, 저도 뭐 잘 보내고 있습니다. 작년 이맘때 제가 물생활 거의 시작을 해서 방송을 아마 했던 걸로 기억이 나요. 제가 오늘 이제 방송 1주년 기념을 해서 자축 행사를 좀 벌였습니다. 예, 뒤에 뭐 보시는 바와 같이 청경어항 1m짜리, 예, 제가 맞췄어요, 어제. 예, 그래서 어제, 제가 이제 여기 새 집으로 이사 온 지 한 보름 됐고요. 물생활 한번 제대로 해보려고 이 집 근처에 굉장히 큰 그 민물고기 그 수족관이 있어요. 그래서 어제 거기 방문해서, 예, 제가 좀 나름대로 1층은 이제 그 물고기 관상용 물고기를 보는 곳이고, 2층에는 그 물고기를 파는 데예요. 근데 이제 저희 구독자분 중에 강동현님이라고 계신데, 그분이 아마 제가 알고 있기로는 저희 집 근처에 아마 사실 거예요. 그래서 그 수족관이 크다고 저한테 한번 가보라고 옛날에 말씀했던 기억이 드는데요. 제가 어제 직접 거기 방문해서, 예, 이 어항이랑 그 다음에 또 새 식구 영입을 했습니다. 제가 가서 좀 보니까 뭐 여러 가지 많이 봤는데요. 물고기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 전에 방송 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플라워혼이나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물고기들도 봤는데, 뭐 디스커스도 되게 예쁜데 저는 디스커스는 예쁘긴 한데 저하고는 좀 안 맞을 것 같아서 이제 쭉 보다가 아로와나가 <laughs> 눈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아로와나 다 아시죠? 예, 중국에서는 그 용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아로와나가 너무너무 예쁜데, 예, 가격에 대한 압박 때문에 별로는 이게 없어서 아로와나 치어 한 마리가 35,000원, 예, 두 마리가 70,000원, 세 마리 사면은 제가 어제 구입한 어항값이에요. 예, 그래서 뭐 그 아로와나 치어들도 좀 눈여겨보고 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팟가, 그 다음에 이제 플로리다가, 걔는 이제 치어를 같이 키우더라고요. 뭐 비슷하게 생겼는데, 그래서 그거는 제가 조금 더 일을 열심히 해서 그 물고기들은 반드시 제가 영입을 해올 생각이고요. 제가 물어보니까 생먹이는 네온테트라, 구피 뭐 이런 거를 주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뭐 아시겠지만 비싸잖아요. 예, 또 구피 키우시는 분들한테 욕도 얻어먹을 것 같고, 그래서 그거는 조금 생각을 해보고, 예, 아무래도 생먹이보다는 어렸을 때니까 조금 이제, 예, 그 일반적인 우리가 이제 흔히 주는 그런 이제, 예, 물고기 먹이를 주고 그 다음에 이제 생먹이를 한번 줘볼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네, 그 다음에, 예, 구독자분 한 분이, 제가 아이디가 생각이 안 나요. 좀 길었는데 저한테 풀가이님 방송 재밌게는 보고 있는데 CG 처리 좀 해서 좀 재밌게 좀 만들어 볼 수 없냐. 예. 근데 이제 그 말씀을 이제 CG 처리하려면은 제가 알바생을 구해가지고 해야 되는데, 일단은 제가 그렇지 않는 이유가 돈도 없고 시간도 없고 여러 가지로, 예, 제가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고, 또 제가, 예, 또 시각 디자인과 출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나름대로 되지도 않는 실력 가지고 제가 CG 처리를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게 재미가 없다면 제가 조금 더 분발해서 한번 재밌게. 근데 제 영상이 CG를 보는 영상이 아니라 물고기를 관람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예, CG 처리는 가급적이면은 지양하고 물고기, 예, 관상하는 거를 지향하는 쪽으로 제가 한번 그렇게 방송을, 예, 더 재밌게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어제 이제 제가 여기, 예, 잠시만 해볼게요. 여기 어항이 이게 지금 1m예요. 예, 이 청경어항인데 가로 1m. 그러니까 이게 세자 반이죠. 이제 95cm에서 98cm가 나오면 거의 1m예요. 1m에 폭이 45, 그 다음에 높이가 50이에요. 이 지금 이 어항이. 그래서 우리 깨물이하고 셉셉이가 드넓게, 예, 막 이 안에서 막 놀기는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제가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일단은 어제 그 셉셉이하고 깨물이는 9개월 만에, 장작 9개월 만에 서로 합사가 된 거예요. 예전에 어렸을 때는 애들끼리 서로 4마리 갖고 왔을 때는 잘 크다가 이제 약간 서열 싸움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따로따로 놓고 키웠잖아요, 이전 방송에서. 그러다가 어제 다시 합사를 했는데 재밌는 게 두 마리가 서로 딱 보더니 싹 돌더라고요. 돌면서 어떤 나름대로 서열을 정하는 그런 거를 제가 영상에 담았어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영상에서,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보셨죠? 예, 어제 이런 식으로 하더니 이제 생미끼를 제가 이렇게 두 마리를 넣어줬더니 얘네들이 한 마리씩 먹고 지금 이렇게 안정을 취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아이들이 어제 얘네들 이 깨물이하고 셉셉이 어항 변동으로 인해서 이제 어제 아이들이 조금 많이 이렇게 좀, 예, 위치가 이동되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영상을 지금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잘 보셨죠? 예, 혹자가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이게 지금 물생활하는 사람이 나름대로 유튜버에서 방송도 한다고 하는 사람이 물고기 요만큼 키워가지고 무슨 방송이냐. 그래서 자극을 좀 받았어요. 아, 그분 말씀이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본격적으로 고기를 종류수를 더 다양하게 제가 할 예정이고요. 처음에는 한두 마리로 시작했어요. 작년에만 해도 베타, 그 다음에 아직까지 살고 있는 저 시클리트, 백설공주, 바나나 125, 여러 아이들 제 손에 거쳐가서 용궁간 애들도 많았고, 또 지금도 키우고 있는 애들도 많은데, 민물고기 위주로 한번 키워볼 생각이긴 했었어요, 처음엔요. 근데 이제 물고기 키우면서 느낀 게 생먹이를 잡아서 생먹이 피딩하는 영상이 솔직히 말씀드리면 조회수가 많아요. 예, 그거를 보는 친구들이 아직 대다수 친구들 중에 되게 나이가 저연령층이거나, 예, 그리고 아직 성인이 안 되신 분들이 그런 영상을 보고 되게 좋아하는 친구들도 많아요. 저도 가끔 봐요. 물방개, 햄스터 피딩 이런 거 보면 징그럽긴 한데 한 번씩은 봤던 것 같아요. 근데 미꾸라지를 가물치가 이렇게 먹는 모습도 어떻게 보면 성장 과정 중에 일부고, 그리고 사료를 먹고 크는 아이들도 또 성장 과정의 일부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떻게 생먹이를 주던 사료를 주던 그런 먹이 먹는 모습에 대해서 피딩하는 거는 영상에 언제든지 담아서 제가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도 보여드렸지만은 그런 가물치들의 어떤 그런 성격, 예, 서로 서열 싸움이라든지 이런 모습도 영상에 담아서 보여드릴 거고, 그 다음에 아까 잠깐 잘 모습은 비춰지지 않았지만, 네, 저 니그로 저 친구들, 저 니그로 저 친구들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 아, 저 색깔이 좀 들어가네요. 아, 잠깐 나왔구나. 네, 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또 니그로 친구들은 암수놈이 구별법, 예, 순놈은 배가 일반적으로 그냥 그렇고 암놈은 배가 순놈에 비해서 빨갛다는 거, 예, 그런 것도 또 이렇게 영상에 제가 이렇게 기회가 되면 담아서 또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방송은 가급적이면 제가 이제 이사도 왔고 했기 때문에 다이 들어오고 조금 더 고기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플라워호는요 너무 비싸요.
치어를 어제 봤더니 15만 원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가격에 대한 압박, 당장은 제가 구입할 수 없다는 거 말씀드렸거든요. 그 다음에 담수어 복어도 팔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복어 종류는 제가 자신이 없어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복어가 키우는 게 소금욕도 해줘야 된다는 말씀들도 있고 한데, 일단은 해수하고 기수에 가까우면은 솔직히 엄두가 살짝 안 나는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담수 위주로 방송을 할 예정이고요. 복어는 조금 차후에 좀 생각 좀 해볼 거고, 일단은 아로와나하고 스파타, 플로리다가 가시리즈, 예, 요거는 제가 돈을 열심히 벌어서 제가 다음 방송 때, 아니면은 다다음 방송 때, 아니면 올해 안에, 예, 그거를, 예, 한번 키워서, 제가 아는 분은 어떤 분은 저한테 그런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물고기로 재테크를 해라. 예, 키워서 팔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런 사람도 있대요. 예, 아로와나나 필라로토 같은 경우에는 키워서 판다고는 하더라고요. 근데 키워서 그렇게 팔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근데 아직 키워보지도 않은 고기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주변에서 물고기 잘 키우니까 안 죽이고 죽는 것도 많아요. 근데 그래도 잘 키우니까는 한번 키워서 재테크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말씀들 하시는데, 그거는 그때 가서 한번 생각 좀 해볼 거고요. 지금은 일단 고기수 많이 늘려서 구독자분들한테 고기 키우는 방법, 그 다음에 고기의 어떤 생활의 습성 이런 거 많이 서로, 예, 많이 공유해서, 예, 물생활 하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예, 물생활 할 예정이고요. 방송에 담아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추워졌기 때문에, 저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저기 히터기, 제가 그걸 자꾸 체온계라고 헷갈리는데, 예, 히터기요. 네, 히터기 놓고 온도 맞춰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 물생활 또 힘차게 잘 하시리라, 예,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예, 그럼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남은 연휴, 예, 가족분들과 친지분들과 지인들과 즐겁게, 예, 함께 하시는 한가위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